이놈의 거는 대장동 특혜 의혹 봤더니 여러분, 대장동 특혜 의혹 돈 나눈 자가 공범이다 이래요. 범인이라고 이재명이. 그래서 제가 뭐라 한 줄 압니까? 돈을 만든 놈들이 공범이고 도둑놈들입니다. 대장동 특혜 의혹에 돈을 어떻게 만들었는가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면은 민간사업자 이모 씨가 토지를 수용하려니까 일조 이천억 들어가더라. 그래서 공공개발을 들고 와서 토지를 강제로 환수합니다. 그러면서 육백만 원짜리 한 평 육백만 원짜리 토지가 삼백만 원 반토막이 나요. 여기서 성남시민, 경기도민, 국민의 돈 육천억이 이 이재명 밑에 있는 민간업자들이 다 가져갔어요. 두 번째, 그냥 토지합니까? 대규모 주택 개발을 하려니까 용도 변경해줬어요. 일 급 백오십 스퀘어 미터, 아, 백오십 퍼센트, 이 급 이백 퍼센트, 삼 급 이백오십 퍼센트. 여러분, 백오십 퍼센트, 예를 들어 백 평에 금평에 백오십 퍼센트밖에 못 짓는다. 그런데 이백 퍼센트를 만들어주면 그 오십 퍼센트가 전부 다 이득 아닙니까? 여기서 오천억을 남깁니다. 여기서. 그 다음에 요즘 나오는 공모지침, 그, 그 당시에 성남 도시개발공사 사장하던 사람이 쫓겨났잖아요. 유한기한테. 어제 아래 봤더니 유한기가 뭐 돈을 이억을 받았니 맞니 나옵디다. 그 쫓겨날 때 녹취록 뭐라 했어요? 공갈 협박 치잖아요. 사장한테 부장급이 공갈 협박 칠 수 있습니까? 그 위에 위선이 없으면 칠 수 있어요? 그런데 거기에서 환수 오십 퍼센트, 이익의 오십 퍼센트를 환수해야 된다 하는 조항이 사라지고 천팔백 얼마 정도밖에 환수 안 하는 고정환수제가 도입됐어요. 여기에서 오천억이 또 국민의 돈을 빨아갑니다. 오천억이. 이익, 이익 환수제를 없애버렸단 말이에요. 마지막에 결정타가 뭡니까? 공공주택개발, 임대주택, 임대아파트를 지어야 되는 비율을 대폭 낮춰서 임대아파트 짓지 않고 민간 분양아파트 지어가지고 수천억을 또 남깁니다. 마지막에 토지 환수하고 기획할 때는 공공개발로 하다가 마지막 아파트 분양할 때는 민간개발을 해서 분양가 상한제를 막아버렸어요. 그래서 돈을 만든 게 이조 가까이 됩니다. 이조. 김, 지금 이재명이가 고개 들고 할 수 있습니까? 지 밑에 있던 넘버 유, number one 유, 유동규, number two 유한기 등등 다 감옥 가게 생겼는데 나는 내용만 봤지 결제. 이재명이가 열 군데 결제했잖아요. 아니 국민들이 부동산값 올라가지고 서민이 다 죽게 생겼는데 문재인 정권이 부동산값 올려가지고 이익이 많이 남아가 그래 됐다. 그렇지 않습니다, 여러분. 그런 것까지 다 감안을 하고 해야 되는데 결국은 성남의 떨 도시개발공사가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오십 퍼센트 플러스 일 퍼센트 그런데 천팔백이십억 가져가요. 나머지 화천대유하고 천화동인이 칠 퍼센트 그런데 그들이 사천사십억을 가져갑니다. 이것은 사기잖아요, 사기. 성남 시민들의 혈세를 다 뺏어 먹은 거 아닙니까? 성남 시민들한테 돌아가야 될 그 돈, 또 성남시에다가 내야 될 돈을 사기를 친 거 아닙니까? 사기를.